귀국 이삿짐에 무려 10만여 명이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과 권총을 몰래 숨겨 들여온 LA 교민이 구속 기소됐습니다. 마약과 총기류를 동시에 밀수하다가 적발된 사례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갈수록 수위가 높아지는 마약 범죄에 수사 당국에 이어서 지자체, 교육 당국까지 나서 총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평범한 가정집 소파 테이블 위에 권총이 버젓이 전시돼 있습니다. 테이블 뒷면을 뜯어내 훑으니 마약을 탐지하는 이온 스캐너에 곧바로 이상 반응이 뜹니다. 테이블 주인은 49살 장모 씨. 장 씨는 계속되는 압수수색에 결국 옷장 안에 숨겨둔 필로폰을 꺼내놓습니다. 모두 3.2kg, 8억 원어치로 10만 6천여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다른 데는 아무리 뒤져봐도 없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15년 동안 미국에서 살며 마약 판매상으로 생활하다가 부모님의 병환을 이유로 귀국한 장 씨는 귀국 전 미국 마약 조직원에게 산 필로폰을 이삿짐에 숨겨 국내로 들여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부산항을 통해 들어온 이삿짐엔 마약뿐만 아니라 장 씨가 미국에서 쓰던 실제 권총과 실탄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장 씨는 국내 마약상과 접촉하며 마약 판로를 물색한 데 이어 필로폰을 직접 흡입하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마약범죄특별수사팀은 2022년 9월 미국으로부터 이삿짐으로 위장하여 필로폰 및 총기류를 국내로 들여온 마약 및 총기 밀수사범을 검거하여 금일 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루가 멀다고 적발되는 마약 밀수, 투약 범죄에 이어 최근엔 청소년들을 겨냥한 신종 마약 피싱까지. 마약 확산세를 막지 못하면 더는 되돌릴 수 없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당국은 수사, 행정 역량이 총동원된 마약수사 컨트롤타워를 꾸리기로 했습니다.
검찰, 또 경찰청, 관세청, 교육부, 식품의약품안전처, 서울특별시는 범정부 수사 행정 역량을 총 결집하여 전국 마약수사의 컨트롤타워인 마약범죄 특별수사본부를 구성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약수사 전담 인력 840명이 참여하는 마약범죄 특별수사본부는 수사 착수부터 재판까지 기관별로 공동 대응해 마약 밀수 출입과 인터넷 마약 유통, 청소년 대상 마약 공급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특수본 관계자는 여러 차례 걸친 마약 수사 강화 방침에도 범죄가 계속된다는 지적에 대해 단기간에 뿌리 뽑기 힘든 측면이 있다며 시간이 지나면 유의미한 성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YTN 김혜린입니다.